누가 날 찾아? 난 이제 보통 바쁜 게 아니라 매우 엄청나게 바쁜 몸이란 말씀이야.
이봐, 너 네가 이제 대장이라면서?
이야, 헤이븐의 장미의 여왕이 여기까지 무슨 일로 행차시랍니까?
위치타운이 심상치 않아서 걱정돼서 왔어. 나한테 패하고 꽁지 빠지게 튄 것들인데 불량 동화인들 말이야. 늑대랑 마녀들. 히치키치를 잔뜩 모아 군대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쉴라 쪽이 좀 수상한데 정보원들의 얘기가 들려오고 있어. 얼어붙은 심장이라나 군단의 심장이라나 그런 게 나온다지 뭐야?
오, 첩보전도 하고 있나? 아주 냉전이네. 식어버린 사랑의 냉전.
내 얘기 계속 들을 거야? 이런 식이면
그런 식이면 뭐 나도 그쪽 사정을 좀 알아. 직접 가봤거든. 결국 우릴 이용해서 네 이득을 취하겠다는 속셈 아냐?
<laughs> 크루스인가 그 녀석도 건방지더니. 니들은 다 왜 그러니? 그럼 뭐 코시책한테 가서 얘기한다?
그러시던지 곧 없어질 것들인데 헛수고일 거야. 가시는 김에 걔들한테 소탕 작전을 진행할 거라 얘기해. 말이나 에단 같은 것들이 끼어있다 해도 스물도 안 되잖아. 그쪽에 그닥 기대하지는 마.